네, 안녕하십니까. 성북개미입니다. 어, 오늘 보실 종목은 현대미포조선이 되겠고요. 어, 코드번호는 공일공육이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월 십일일 어, 오전 열 시 이십삼 분이 되겠습니다. 현재 어, 일단은 제가 <clears throat> 몸이 좀 안 좋아서 어, 목소리가 좀 안 좋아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오늘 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죠. 갔다가 지금 구만 오천 원까지 빠졌는데, 얘는 제가 저번에 설정해둔 금액이 이 차 목표, 일 차 목표가는 달성했죠. 어, 이 차 목표가 십만 원. 어, 어, 요것도 제가 평균적으로 한 한 달 정도 생각을 했었잖아요. 근데 금방 갈 것 같아요. 음, 금방 갈 것 같은 이제 부분이 그, 그 또 이슈가 하나 있어요. 이슈가 있는데, 어, 지금 그 한국조선해양이 지수, 지주사로 있잖아요. 어, 그래서 보시면은 요런 기사가 있어요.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터넷이 조금 느려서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현대중공업, 대우조선 오조 원대 해양플랜트 수주 가능성. 이게 뭐냐면은 그 이제 브라질 해양플랜트 수주전 결과 발표가 이제 임박했는데, 어 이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포함된, 어, 컨소시엄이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플랜트 한 개 가격이 이조 오천억이에요. 한국조선해양이 연평균 십오조 정도 하거든요. 십오조 평균적으로 하는데, 어, 지금 요게 만약에 이제 들어간다고 하면은 어, 요번 연도 이십 조까지도 어, 매출액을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 뭐 미포조선하고 한국조선해양이 뭔 종목이 틀린데, 어, 이게 오른다고 그게 왜 오르냐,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한국조선해양이 있고 지주사죠. 지주사에 미포조선, 대우조선해양, 그 삼호중공업, 그 중공업지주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한국조선해양의 중간 지주사기 때문에, 어, 이 한국조선해양의 이슈가 있으면은, 어, 다른 것도 같이 오르죠. 그래서 보통 이제 주식이 있으면 우선주가 있잖아요. 어, 삼성전자 우도 있고 뭐 대덕전자 우도 있고 우선주가 먼저 오르죠. 어, 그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부분은, 어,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을 테니까, 어, 요 이제 그 플랜트 수주 가능성이 있다, 어, 기대감이 있다, 어, 이런 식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이 이제 지속적으로 또, 어, 수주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주가 오늘 많이 빠지거든요. 반도체주가 많이 빠지는데 오늘 조선주는 다 올라요. 이렇게 한국조선해양 뭐 이런 식으로 쭉 다 오르고 있는, 좀 여기서부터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미포조선하고 한국조선해양은 게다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실적이 굉장히 좋죠. 어, 그래서 현대 미포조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포조선을, 어, 같이 한번 보면은 네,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종목 분석 같은 경우에도 어, 이 미포조선 같은 경우에 매출액하고 요런 거, 어, 많이 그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줄긴 했는데 어, 크게 뭐 타격을 많이 받진 않았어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단 매출액이나 이런 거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조선해양도 이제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어, 당장의 실적이 좋지 못해도 어, 미래, 미래 발전 가능성, 이것도 기대감이나 상승 모멘텀, 어, 어떤 펀더멘털에 포함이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조선해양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삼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을 예를 들어 보시면은 이거 봐요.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이제 그나마 조선해양이나 미포조선이 굉장히 탄탄하고 굉장히 좋고 앞으로 상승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어, 높은 기업이다라고 어, 그 시, 일, 시장에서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꾸준히 지켜봐도 될 것 같고요. 어, 우선적으로는 어, 제가 이게 이제 구만 사천 원까지 계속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어, 설정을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일단은 뭐 여기 밑까지 거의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팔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은 일단은 이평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이탈을 하고 세력들이 빠져나갔을 가능성이 높아, 높은 금액대가 팔만 원대거든요. 팔만 원대 아래로 안 빠지면 그냥, 그냥 계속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그때 육만 팔천 원에 추천이 나갔었죠. 육만 팔천 원에 추천이 나갔는데 지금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좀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 일단은 이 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저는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십만 원. 어, 여기 보시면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이게 지속적으로 오르다 갑자기 확 빠지지 않아요. 얘네는 굉장히 또 우량주기도 하고 갑자기 확 뭐 십 퍼센트 막 이렇게 빠지진 않아요. 엄청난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 어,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십만 원, 십만 원으로 설정하도록 하는데 금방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한, 한두 달 정도 생각했는데 요번 달에도 충분히 갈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요번 달에는 장이 크게 빠지진 않을 건데 다음 달에는 조금 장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번 달에 이제 이 차 목표가 가면 어, 삼 차 목표가는 제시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 차 목표가에서 어느 정도, 어, 익절하시고 어, 다른 종목으로 좀 갈아타는, 어, 그런 부분으로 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만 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보유의견 드리고, 신규 접근은 일단은 금지입니다. 신규 접근은 금지고 이 차 목표가는 십만 원으로 그렇게 설정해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미포조선, 음, 제가 계속 이슈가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방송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